당신은 이제 돈 못 벌잖아. 평생을 동고동락한 배우자에게 가슴에 비수처럼 꽂히는 이 말을 듣는다면, 혹은 지친 마음에 나도 모르게 이런 말을 내뱉고 싶었던 적이 있다면 오늘 영상은 바로 당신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인생의 훈장처럼 여겼던 퇴직이 축복과 휴식이 아닌 비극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어버린 한 60대 부부가 있습니다. 잠시 후 평생 일군 재산과 연금마저 잃고 외로운 노후를 맞이하게 된 이 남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놓쳤고 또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대기업에서 김 부장님 소리를 들으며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아온 65세 김영철 씨가 있습니다. 퇴직하는 날 그는 후배들이 전해준 꽃다발을 안고 시원섭섭하면서도 뿌듯한 마음으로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의 손에 들린 퇴직 증서는 고생 끝 행복 시작을 의미하는 인생의 졸업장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두둑한 퇴직금과 아내가 알뜰히 모은 돈을 합쳐 평생의 로망이었던 작은 식당을 열었습니다. 식당 페인트 냄새마저 달콤하게 느껴졌고 아내와 마주 앉아 장밋빛 미래를 그리던 초기의 설렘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야심차게 시작한 가게는 손님들의 외면 속에 텅 비어갔고 결국 2년 만에 빚만 남긴 채 쓸쓸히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 퇴직금 손실과 함께 가장으로서의 자신감 그리고 그의 인생 자체가 송두리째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아 목적 없이 TV 채널만 돌리는 시간이 길어졌고 한때 쩌렁쩌렁했던 목소리는 힘을 잃고 어깨는 축 처졌습니다. 그는 집 안에서 투명 인간이 되어가는 자신을 느꼈습니다. 그의 절망과 반비례하여 절박함의 생활 전선에 뛰어든 아내 박정숙 씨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작은 온라인 쇼핑몰을 시작한 아내는 밤낮 없이 매달렸고 카톡 하고 울리는 주문 알림 소리는 그녀에게 새로운 삶의 활력이자 존재의 이유가 되었습니다. 수입이 역전되자 아내의 굽었던 허리는 펴졌고 목소리에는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상황이 역전되자 부부의 언어도 바뀌었습니다. 여보 고생했어요. 라는 말이 당신은 집에 있으니 그것 좀 해. 로 인해 돈도 못 벌면서 라는 날카로운 비수로 변했습니다. 김영철 씨의 모든 행동은 돈 못 버는 능력 없는 남편의 한심한 참견으로 치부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 종일 무기력하게 있다가 뭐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에 부엌에 들어가 서툰 솜씨로 찌개를 끓이려 할 때 아내는 질색하며 소리쳤습니다. 어딜 함부로 들어와요. 내 부엌에서 당장 나와요. 그의 행동은 도움이 아닌 자신의 영역을 침범하는 불쾌한 행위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밤 9시 습관처럼 뉴스를 보기 위해 TV 리모컨을 잡는 그의 손 위로 아내의 차가운 손이 겹쳐졌습니다.
이 시간은 내 드라마 시간이에요. 리모컨은 더 이상 단순한 기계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가정 내 권력의 상징이 되었고 그는 그 작은 권력마저도 빼앗겼다는 처절한 패배감을 느껴야 했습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무시당한다는 피해의식과 서러움에 밤잠을 설쳤고 아내는 남편의 모든 관심과 질문을 잔소리와 통제로 여기며 진저리를 쳤습니다. 집은 살얼음판 같은 침묵이 흐르는 전쟁터가 되었고 부부는 한때 동지였으나 이제는 서로를 감시하는 감시자와 수감자 같은 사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 비극의 병명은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남편들이 겪는 퇴직 증후군을 첫 번째 원인으로 꼽습니다. 수십 년간 몸담았던 조직에서 밀려나 사회적 역할과 명함을 잃어버린 남편들은 극심한 허탈감과 무력감에 시달립니다. 김영철 씨의 어설픈 요리 시도와 잔소리는 사실 가정에서라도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고 나 아직 쓸모 있는 사람이야 라고 인정받고 싶은 절박한 외침이었을지 모릅니다. 아내 박정숙 씨의 얼음장 같은 말과 행동은 수십 년간 억눌려왔던 서름과 뒤늦게 찾은 경제력에 대한 보상 심리가 뒤섞인 결과일 수 있습니다. 결국 남편의 서툰 인정 욕구와 아내의 날선 비난이 충돌하며 부부의 삶을 뿌리째 흔드는 부러지는 대화가 일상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대화의 끝은 더 이상은 못 참아 라는 외침과 함께 법원으로 향하는 황혼 이혼으로 이어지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결국 지옥 같은 시간을 견디지 못한 부부는 이혼 법정에 서게 됩니다. 김영철 씨는 집과 남은 재산이 모두 자기 명의이기에 최소한의 방어는 가능하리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변호사의 입에서 나온 말은 그의 마지막 희망마저 앗아갔습니다. 선생님 명의의 집이라도 혼인 기간 중 유지되고 가치가 상승한 데에는 배우자의 기여가 인정됩니다. 관련 판례를 보면 전업주부라 할지라도 통상적으로 재산의 절반가량 분할될 수 있습니다. 그는 망치로 머리를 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그가 유일한 노후 보루라 믿었던 국민연금마저 분할연금 제도를 통해 아내에게 떼어주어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평생을 바쳐 이룬 모든 것이 눈앞에서 신기루처럼 사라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관계의 파탄은 단순히 마음의 상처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평생 일궈온 재산의 절반과 연금까지 잃고 텅 빈 집에서 외로운 노후를 맞이해야 한다는 냉혹하고 비참한 현실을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한 가정이 무너지는 안타까운 과정을 지켜봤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비극의 사슬을 끊고 새로운 희망을 찾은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그렇다면 모든 은퇴 부부가 이런 비극을 맞이해야 할까요? 다행히 그렇지 않습니다. 비슷한 위기를 겪었지만 지혜로운 대화로 관계의 기적을 만들어낸 이현우 씨 부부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남편 이현우 씨 역시 퇴직 후 소파와 한 몸이 되어 무기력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때 아내는 그러게 내가 뭘 했어 라고 비난하는 대신 남편의 곁에 조용히 커피 한 잔을 내려놓고 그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그리고 나지막이 물었습니다. 요즘 무슨 생각하고 있어? 괜찮으니까 그냥 다 이야기해봐요. 우리 함께 이야기해보자. 이 한마디는 단순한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나는 아직 당신의 편이고 당신의 생각과 감정이 나에게는 중요하다 는 강력한 신뢰의 표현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이 말하는 성장하는 대화의 씨앗이 싹 트는 순간이었습니다. 비난 대신 건넨 따뜻한 공감의 말 한마디는 남편의 쪼그라든 자존감의 심폐소생술이 되었고 부부는 함께 동네 도서관을 다니고 작은 봉사활동을 시작하며 새로운 삶의 의미와 동지애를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해법은 우리 안에 있었습니다. 은퇴 후 비극을 피하고 행복한 노후를 맞이하기 위해 우리는 지금 당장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 월급 봉투와 맞바꾼 존재의 가치를 되찾아야 합니다. 은퇴는 돈 버는 가장 역할의 끝이지 한 인간으로서 인생의 은퇴가 아닙니다. 돈 버는 역할이 끝났다면 그 빈자리를 채울 새로운 역할을 부부가 함께 설계해야 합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정식으로 요리와 살림을 배우며 우리 집 셰프라는 새로운 명함을 파고 아내는 남편이 도맡았던 자동차 관리나 집안 수리 같은 일에 관심을 가지며 역할을 분담해 보세요. 오늘의 집안일 당직 같은 규칙을 정해 서로의 노고를 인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부엌이나 TV 채널을 두고 버리는 유치한 힘겨루기는 이제 그만두십시오. 서로의 영역과 시간을 존중하는 명확한 규칙이야말로 갈등을 줄이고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는 첫걸음입니다. 둘째, 부부의 언어를 생존어에서 사랑어로 통역해야 합니다. 부부의 대화에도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서로를 할퀴는 언어를 서로를 살리는 언어로 바꾸는 연습을 시작해야 합니다. 왜 또 소파에만 누워있어? 라는 핀잔 대신 오늘 날씨 좋은데 같이 10분만 걷고 올까? 라고 제안해 보세요. 그거밖에 못해? 라는 비난 대신 애썼네, 처음인데 이 정도면 훌륭해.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라고 격려해 주세요. 하루에 단 한 번이라도 서로를 칭찬하고 고마워, 수고했어 라고 말하는 것을 의식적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그 작은 습관이 관계의 온도를 바꿉니다.
셋째, 가정재무 독립선언을 하십시오. 돈 문제는 더 이상 한 사람의 책임이 아닙니다. 부부가 함께 재무 계획을 다시 세워야 합니다. 국민연금, 주택연금, 개인형 퇴직연금 등 모든 노후 자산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언제 어떻게 활용할지 머리를 맞대고 논의해야 합니다. 한 조사기관에 따르면 은퇴 후 재정 갈등이 이혼의 주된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를 막기 위해 각자 상대의 간섭 없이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최소한의 용돈을 정하고 그 외 공동생활비나 목돈 지출은 함께 상의해서 결정하는 규칙을 만드십시오. 이는 각자의 경제적 자율성을 보장하며 서로를 향한 믿음과 존중의 증표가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비극은 단순히 남편이 돈을 못 벌게 되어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돈을 기준으로 사람의 가치를 매기고 평생의 동반자를 향한 존중이 파산했기 때문에 시작된 것입니다. 지난 수십 년간 당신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눠온 배우자는 당신이 세상 가장 힘든 순간에 기댈 수 있는 마지막 아군이자 최후의 보루입니다. 그 소중한 보루를 돈 문제로 스스로 걷어차는 어리석은 일은 결코 없어야 합니다. 은퇴는 관계의 종말이 아니라 서로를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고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갈 두 번째 황금 같은 기회입니다. 오늘부터라도 배우자의 지친 눈을 바라보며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미소 한번 건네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 작은 시작이 당신의 노후를 비극이 아닌 희극으로 만들어줄 유일한 열쇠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거나 여러분만의 지혜로운 극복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생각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